날이 많이 추워졌네 진짜. 제가 요즘에 다른 건 몰라도 아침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아침을 먹기 시작하고 나서 좀 몸이 개운해졌다고 해야 되나? 내년에도 또 이렇게 혼자 보내겠지. 내후년도 마찬가지고.
제가 그 골반이 굉장히 약했거든요. 뭐 병원 가도 이유를 몰라요. 이 운동을 하니까 되게 좋아졌어요. 아니, 조금 보기 망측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이거는 항상 합니다, 제가. 이건데 최대한 끝까지 올려줘야 돼요. 이거하고 골반이 다 났어요. 좀 자세가 그런데 정말 이거만큼 제가 효과 본 게 처음입니다. 예, 혹시 이쪽 골반, 이쪽 라인, 이쪽, 예, 혹시 골반 라인이 약하신 분들은 이 운동을 꼭 해보세요. 정말 좋습니다. 아, 키보드 하나 시켰고요. 페브리즈. 텐트에 냄새가 하도 많이 나가지고. 아, 이상하게 요즘에 제철 과일들이 좀 입에서 받아요. 제가 이런 적이 없거든요. 응? 뭐 있으면 먹고 없으면 하는 거였는데 과일 하나씩 땡겨. 아, 맛있다. 귤 되게 맛있네 이거. 이제 새해가 밝았으니까 깔끔하게 새롭게 시작하자는 마음에서 이제 이불 빨래를 좀 해야겠어요. 오늘은 이제 개인 정비하는 날로.
잠깐 나왔습니다. 이렇게 뭐 연말이나 연초에 저같이 혼자 사는 사람들을 위한 밀키트 있잖아요. 예, 무인 밀키트 가게를 가고 있어요. 찜닭이 먹고 싶어가지고 가고 있는데 있을지 모르겠네요. 찜닭이 지금 요즘에 혼자 사는 가구가 많아서 이 밀키트도 가면은 막 치열해. 빨리 가서 사와야 돼요. 안 그러면 없어. 안동 찜닭 있다.
제가 끝났습니다. 신용 장바구니를
네, 2026년 병오년 말의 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소원 다 성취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항상 행복한 가정과 행복한 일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앞으로 저도 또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은 몸 생각을 좀 해서 녹색으로 준비했습니다. 네, 이렇게. 자, 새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첫 잔, 네, 잔 드리겠습니다. 짠. 와, 이 확실히 녹색이라 그런가 건강해지는 느낌, 네, <laughs> 드네요. 제가 또, 네, 후추 귀신이기 때문에 갈기가 귀찮아서 그렇지 입자 굵은 후추를 좀 좋아하거든요, 저는. 여러분들은 새해 타종 소리 들으셨나요? 들으면서 뭐 소원 빌고 그러잖아요, 속으로. 저는 딱 하나 빌었습니다. 금년 2026년도 그냥 이대로만 가게 해주세요. 제 건강도 그렇고 뭐 제가 하고 있는 뭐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내가 살고 있는 이 범위 내에서 더 훨씬 좋아지는 것도 기대도 안 하고 더 나빠지지 않으면 아유 나는 됐다. 저는 그거 소원 빌었습니다. 무소식이 희소식이고 요즘 어떻게 지내? 뭐 별거 없어 하면 아유 그냥 뭐 맨날 똑같지 뭐. 이게 행복인 거예요. 근데 우리들은 그 행복을 그 당시는 잘 모르지. 당연한 것처럼 여기니까. 근데 뭐 어디가 아프거나 뭐 금전적으로 굉장히 안 좋아지거나 그래 보세요. 그러면은 아이고 나 그냥 맨날 똑같아. 이 얘기 했을 때가 가장 행복했다는 것을 그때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죠. 저는 그걸 알기에 나 혼자인데 뭐 그냥 뭐 여기에 뭐 소주 한 잔 뭐 있으면 되죠 뭘. 뭐 큰 적이 없어요. 저는 뭐. 예. 물론 그래도 더 열심히 살고 더 돈도 열심히 모을 생각하고 노후 준비해야 되니까. 그렇지만 지금 있는 그대로 내 삶에 대해서 너무 비관해하고 부정적으로 보지는 말자. 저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로. 지금 현재 이 시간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젊은 순간이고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. Not bad. 근데 더 졸여야 돼. 이거 졸이면 정말 맛있어요. 하여튼 이제 또 한국 나이로 48, 만으로 46인데 2년만 더 있으면 50이네. 와, 벌써. 와, 이게 말이 되나? <clears throat> 거짓말 같아요. 내가 50년을 살았다는 게 거짓말 같아. 내가 무슨 50년을 살아? 나 50년 동안 또 뭐 했어? 그냥 꿈꾼 것 같아. 예전 유치원 때부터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, 지금까지 막 그 시절이 꿈꾼 것 같아. 후추나 뿌리자. <laughs> 후추나 뿌려. 2025년도에 저의 가장 큰 행보였던 거는 서울에 올라온 거. 물론 <laughs> 서울로 올라오긴 했지만 뭐 대전도 왔다 갔다 자주 하고 그러긴 합니다만 그래도 제 뿌리는 대전이에요. 대전에서 태어났고 대전에서 40년 넘게 살았으니까.
그래서 이번에 제가 뭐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예전부터 정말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. 제 고향을 홍보하고 싶었어요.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뿌듯할 것 같아가지고. 근데 마침 그런 공고가 대전시청 홈페이지에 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영상이랑 뭐 이렇게 제출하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영상 찍어서 제출하고 뭐 했죠. 근데 특기를 쓰래. 특기나 장기. 근데 저는 <laughs> 특기나 장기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일단 없음 썼으면 <laughs> 없음. 아, 이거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네. 이번 달 말에 발표거든요. 그러면은 그 중에 20명 정도 선발해서 라이브로 뭐 오디션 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에게 정말로 좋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, 이제 열심히 하고 싶은데 아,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네, 모르겠습니다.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<laughs> 또 좋은 날이 있겠죠. 찜닭에는 당면은 진짜 필수예요, 필수. 네. 오늘 찜닭 탁월했다. 완전 개탁월했다 진짜. 지난 크리스마스랑 연말은 저는 혼자 보냈습니다. 뭐 연락 오는 데도 없고 또 연락하기도 그래요. 왜냐면은 대부분이 가정이 있는 분들이 많아서 대부분 이제 커플들 나오셔가지고 좋은 시간 보내시는데 이게 뭐 혼자 막 이게 주머니 넣고선 이렇게 아유 사람 많네 뭐 재밌네 이거 하기도 좀 그렇고, 우리 같은 사람이라도 집에 있어줘야 그 커플분들이 그나마 좀 쾌적하게 그날을 즐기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도움을 줬어요, 그분들에게. 나의 할 일은 그거였어. <laughs> 됐다. 와. 아유, 깔끔하게 썼네. 이럴 때가 기분 제일 좋아요. 한 방울도 없어. 소맥은 막잔. 또 한번 가야죠. 우리 혼자 계신 분들을 위한, 그분들을 위해서 짠 한번 가야죠. <laughs> 뭐 현재 솔로이시든 아니면 원래부터 모솔이시든 연초부터 혼자 계신 분들을 위해 짠하겠습니다. 자, 힘내세요. 네. 짠.
많을 거예요, 요즘에 솔로분들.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잘 안 만나려고 하는 것 같아. 피곤하니까 서로서로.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한 거지. 그냥 어떻게 이렇게 사회가 그렇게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떡볶이. 이것만큼 안 먹으려고 했는데. 근데 제가 되게 안 좋은 게 술만 먹으면 입이 터져요. 먹는 거 되게 좋아해. 자, 여러분들 뭐 선풀도 좋고 악플도 좋습니다. 저한테 채찍질하는 시어머니 분들도 다 좋습니다. 어쨌든 간에 항상 와주셔가지고 그냥 보고 댓글 달아주시고, 제 채널이 또 그 뭐야 댓글 맛집 아니겠습니까? 그 댓글도 좀 <laughs> 봐주시고, 여러분들 덕에 제가 이렇게 아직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이거 막잔인데요. 요거 막잔 먹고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짠.